대기업에서 중고차 시장 진출한다는데 그걸 기다리고 중고차 구입 시기를 늦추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발 빠르신 분들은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차량들 벌써부터 구입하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경매 찾아주는 아빠 차파파입니다. 이 더운 날씨에 바깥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요즘에 경매장 나가면서 야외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얼굴도 좀 타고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힘든 시기가 됐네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힘내서 좋은 차 꼭 찾아드리는 차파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러분들 대기업에서 중고차 시장 진출한다는데 그걸 기다리고 중고차 구입 시기를 늦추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발 빠르신 분들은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차량들 벌써부터 구입하고 계시죠. 바로 대기업 경매장입니다. 지금부터 대기업 경매장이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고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또 단점은 뭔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뉴스에 올 하반기부터 대기업에서 중고차 시장 진출한다고 기사가 떴는데요. 첫 번째로 현대자동차에서 진출을 하반기에 한다고 공식화 선언했습니다. 그 이후에 롯데 그리고 에이제이도 순차적으로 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아직까지는 현대자동차만 기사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중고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좀 여유를 더 훨씬 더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발 빠르신 분들은 대기업 경매장에서 운영하는 중고차를 메리트 있게 구입하고 계십니다. 대기업 경매장에서 운영하는 중고차 뭐가 다른지 설명드리면은 일반 중고차 시장에 내가 가서 차를 본다고 하더라도 성능 점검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운전을 해보고 소리로 듣고 외관 상태 체크하는 정도가 거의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래서 개인이 중고차 시장에 가셔가지고 꼼꼼하게 체크를 할 수 없는 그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대기업 경매장은 현대, 롯데, 에이제이 등 대기업에서 사용하던 법인 차량들, 그리고 법인 임원들이 사용하던 차량들, 이런 차량들이 계약기간이 끝나서 나오는 차량들도 있고요. 개인 장기 렌트, 리스 차량 계약기간이 끝나서 경매장에 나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개인들도 출품을 할 수가 물론 있지요. 네, 이런 대기업 경매장에 출품을 했다는 거는 반 이상은 성능 점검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기업 자체적으로 성능 점검반을 운영하고 있고요. 성능 점검에서 침수 차량이라든지 사고 유무, 교환 유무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다 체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있는 차, 이런 차들은 미리 고지를 받고 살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 대기업에 출품하려면은 압류나 저당 이렇게 차량에 문제가 없는 차들만 출품하게 되어 있습니다. 압류나 저당이 잡혀있다는 차는 뭐 할부가 아직 남아있다거나 전 차주가 과태료나 미납금액이 있다는 건데요. 그런 차들은 처음부터 대기업 경매장에 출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게 대기업 경매장이고요. 추가로 차파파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차량을 점검해보고 엔진 미션 고장 코드가 있는지 차량 전문 진단기 통해서 체크를 봐드리기 때문에 구입하고 나서 크게 문제가 없는 차, 돈 들어갈 일 없는 차, 그런 좋은 차들만 골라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는 더욱더 만족을 하시는 거겠죠. 경매장의 장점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 일반 중고 시장에는 딜러들도 이 대기업 경매장에서 낙찰받아서 상품화 해놓고 수고비, 상사에 운영하는 그런 비용들을 다 포함시켜서 일반 중고차 시장에 내놓는 거겠죠. 하지만 저 차파파를 통해서 중고차 경매 대행으로 구입하시게 되면은 최소한의 수수료, 최소한의 마진만 남기고 고객님한테 다이렉트로 인계를 해드리기 때문에 차를 보고 하면서 들어가는 유지비 같은 경우는 절감이 되기 때문에 일반 시장보다 메리트가 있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가 있는 거겠죠. 더군다나 일반 시장에 찾아다니시려면은 인천, 서울, 수원 대중교통 타고 직접 가신다고 하셔도 실제로 볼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요. 가셔서 보더라도 한 대, 두 대, 많게는 뭐 세네 대 정도 볼 수 있는 게 전부일 겁니다. 하지만 경매장은 하루에 천여 대가량이 출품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제가 보내드린 리스트 보면서 골라서 딱 찍어서 차를 선택할 수 있고 제가 그 차량들을 점검을 봐드리니까 편하게 구입할 수가 있는 거겠죠. 물론 이 대기업 경매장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제일 큰 단점이라면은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진행되기 때문에 하루 전날 저녁에 다음날 출품되는 차량이 어떤 차량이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제가 보내드린 리스트를 확인하고 원하시는 차량 나왔을 때 말씀을 해주셔야 하는 그런 불편함은 있는데요. 원하시는 차량 차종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매일 저녁 카톡 통해서 리스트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리스트만 받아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중고차 구입 방법이 바로 이 대기업 경매장입니다. 제 다른 영상들 보시면은 중고차 경매의 장점들 많은 영상들 나와 있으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고 혹시라도 중고차 구입 예정이시라면은 우측 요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차량 안내, 수수료 안내, 입찰 방법 안내, 매일 저녁마다 원하시는 차량 리스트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오 분만 투자하셔서 연락 문자 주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 차파파가 좋은 차 꼭 찾아드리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중고차 구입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 저 차파파가 꼭 해결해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